반만 년의 역사를 이어온 우리는 하나의 민족. 갈라져 몇 해도냐, 헤어져 몇 해도냐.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통일을 동맥이 터지도록 불러 제끼며 하나된 조선의 모습을 본때 있게 보여주신 여러분들은 진정 우리 민족끼리 시대의 애국자이며 통일의 일꾼들이기에 우리는 열렬히 열렬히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을 축하하는 왕자산 경음악단 홍연아 동무의 군무를 보시겠습니다. 우리를 보라.
총창은 번쩍, 발걸음 쫑쫑, 우리들은 위대한 장군의 병사. 규율엔 강철, 싸움엔 봉기, 맞설 자가 누구냐. 보라, 우리를 보라, 그러면 마음 든든하리라. 보라, 우리는 무적의 지도자 동지 군대.
자유를 위해, 평화를 위해 우리들은 총을 맨 정의의 군대.
침략의 무리 덤벼든다면 담대히 쳐부시리. 보라, 우리를 보라. 그러면 마음 든든하리라. 보라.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령. 우리 당의 문예정책을 받들어 주체적인 무용 발전과 대중들의 선전선동에 앞장선 강연아 동지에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공훈배우 칭호를 수여한다.
당이시여, 당신을 위해 투쟁의 노래를 부르는 투쟁의 나팔수가 되겠습니다. 당이시여, 당신을 위해 한 목숨 바치는 주체적인 무용수가 되겠습니다. 금잔디 밟으며 첫걸음 떼고 애국가 들으며 꿈을 키웠네. 내 자란 조국이 하도 소중해 장군님 노래를 불렀습니다. 되리라 강에
이 양반이 오늘도 안 들어오시려나? 아이고, 아무래도 안 되겠다. 전화라도 해봐야 되겠다. 아, 교환원 동무? 우리 바깥 양반이 3일째 소식이 없이요. 예, 예, 예. 아이고, 걱정이 돼서요. 아, 아이고, 아닙니다. 기다려 보가시요. 예, 예, 예. 알가시요. 예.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이게 무슨 일이가? 아니, 동무들, 무슨 일이야요? 아니, 도대체 왜들 이러는 거야요?
아이고 동무, 기관을 손대지 말아요. 아!
아, 여보, 연아 오마니.
여보, 여보,
야, 이놈의 새끼들.
강만식은 더 이상 당 간부가 아니다. 강만식은 더 이상 당 간부가 아니야. 강만식은 남조선 스파이, 미국 놈들의 간첩이다.
아니야, 난 간첩이 아니야.
여보, 여보.
뒤져! 달러에 암호가 적힌 사진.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이게 무슨 일이야요?
우리 아버지 왜 때리는 게예요?
아버지, 엄마, 이게 무슨 일이야? 이 사람들 누구야요?
당의 은덕으로! 당의 은덕으로 당 간부가 됐으면 백골이 되도록 충성을 해야지. 간첩질을 해?
이건 음모야, 음모. 난 간첩이 아니야.
간첩이요? 우리 아버지가 간첩이요?
이게 누구야? 공훈배우 강연화 동무 아니야? 조선노동당 재정경리부 제39실 당자금관리부장 강만식이 간첩질을 했다.
아버지!
아니에요, 여보.
아니야, 난 간첩질하지 않았다.
강만식을 국가보위부로 끌고 가!
안 돼! 안 돼!
난 조선노동당 당 간부의 놈들아.
아버지! 아버지!
간첩 새끼의 가족들은 전부 요덕으로 압송해!
누가 언제 끌려갈지 몰라. 조심 또 조심. 누가 너의 뒷덜미를 노리고 있어. 또 조심. 펜스 타던 간부들 어느 날 밧줄에 묶여 짐승처럼 그렇게 끌려가네. 조심 또 조심. 누가 끌려가나. 또 조심. 나도 끌려갈까. 또 조심. 아무도 믿지 마. 조심해 조심해. 그렇게 끌려가네. 조심 또 조심. 불평불만 절대 금지.
소곤소곤 입조심,
불평불만 절대 금지.
소곤소곤 말조심.
불평불만 절대 금지. 불평불만 절대 금지. 불평불만 절대 금지.
언제 끌려갈지 몰라.
언제 끌려갈지 아무도 믿을 수 없어.
누가 언제 끌려갈지 몰라. 누가 너의 뒷덜미를 노려.
조심 조심 조심.
누가 언제 끌려갈지 몰라.
누가 끌려갈까. 항상 조심.
야, 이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함경남도 요덕군. 동쪽으로 채봉산, 서쪽으로 독산,
사살이야, 이 새끼야!
잘못했시오. 다시는 도망가지 않겠시오.
남쪽으로 병풍산, 북쪽으로 백산.
살려달라요.
흐르는 인석천 15호 관리소.
용서해 주시나요? 제발.
일성리, 구읍리, 대성리, 평창리, 5개 마을 조선
다시는 도망가지 않겠시오. 제발 살려주시나요? 살려주시나요?
공화국 함경남도 요덕군.
남조선 안기부의 간첩인 강만식의 가족들을 압송해왔습니다. 강만식이는 국가보위부 수사 끝나는 대로 3일 후에 압송해올 겁니다.
강연화라. 강연화. 왕재산 경음악단 공훈배우 강연화동. 당을 배반했던 자들의 낙원 요덕, 더럽고 썩은 자들의 낙원 요덕, 붉은 전사들 충성을 맹세하지만 굶주린 저들의 속은 아무도 몰라. 저 차가운 비 내 심장은 이미 굳은 지 오래 절규하는 저들의 고통 정말 충성심만 더할 뿐 내가 묻힌 저들의 피 느낌없이 짐승의 피를 묻히내야만 견딜 수 있어 내가 이곳 수용소 소장 강연화, 여기 요덕은 너를 환영한다.
저기
끝없는 철조망, 끝없는 철조망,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함경남도 요덕군 산으로 둘러싸인 절망의 골짜기, 은밀하고 끔찍한 저주받은 이 땅, 끝없는 철조망, 이중삼중 고압선, 끝없는 굶주림 지옥의 수용소, 늘어선 기관총 채찍 속에 중노동,
이거 보라요. 지옥의
수용소 요덕.
이건 꿈이야, 끔찍한 악몽. 왜 내가 여기에 있어야 하나. 언제나 나갈까 말 좀 해줘요. 누가 날 깨워줘 이 악몽에서.
땅을 배반했던 자들의 낙원 요덕,
난 절대자야. 오, 이곳에 와 수용소 요덕.
대동지, 강연화를 어느 감방에 넣는 게 좋겠습니까?
춤춰봐.
네? 저 길이니까 난 정말이지 여기에 올 사람이 아니야요.
공은 배우답게 춤을 춰보라고.
정말이야요. 뭔가 잘못된 거야요. 금잔디 밟으며 첫걸음 떼고 애국가 들으며 꿈을 키웠네. 내 자란 조국이 하도 소중해. 장군님
옷을 벗으라.
네? 안 돼요.
옷을 벗으라고 그랬대.
안 돼요.
대동지, 죄수들과 관계를 가졌다가 어떤 큰일이 날...
야, 이 새끼야. 안 나가? 따라와.
안 돼. 정말 이러는 거 아니에요.
따라와.
안 돼요. 이러는 거 아니에요. 안 돼. 아! 엄마!
지금부터 반당 반혁명 종파 분자이며 미제국주의자들과 남조선 괴뢰의 고용간첩인 강만식에 대한 공개사상 투쟁회를 시작하겠다.
이 사진은 강만식이 간첩 활동을 했던 유일한 증거다.
오른쪽에 있는 자가 남조선 안기부 출신이 맞지?
예. 왼쪽에 있는 미국 놈이 CIA 요원이 맞는가?
그럼 사진 뒤에 숫자들은 비밀 지령인가?
예. 여보라오, 중국에 가서 53년 만에 내 동생을 처음 만났을 뿐입니다.
16! 2월
28일
3월 16! 울산!
서울 종로 7번지, 서울 종로 7번지, 서울 종로 7번지, 서울 종로 7번지.
16! 울산! 2월
28일
3월
26일
16! 울산!
서울 종로 7번지, 서울 종로 7번지, 서울 종로 7번지, 서울 종로 7번지.
난 조선노동당 강가무란 말이야 이놈들아.
돌도 아까워 몽둥이로 죽여 죽을 때까지 몽둥이로 때려. 돌도 아까워 불가마에 넣어 태워서 죽여 불가마에 넣어 뼈가 부서지는 그 소리를 들어.
당을 배반했던 자들의 낙원 요덕, 더럽고 썩은 자들의 낙원 요덕, 붉은 전사들 충성을 맹세하지만 굶주린 저들의 속은 아무도 몰라.
간첩질한 강만식을 돌로 쳐 죽이자! 쳐 죽이자! 쳐 죽이자!
반당 반혁명
강만식을 몽둥이로 쳐 죽이자!
쳐 죽이자! 쳐 죽이자! 강만식은 혁명의 원수다! 쳐 죽이자! 쳐 죽이자! 쳐 죽이자!
대의동지, 강련화가 임신했답니다.
네 뱃속에 애새끼가 크고 있다고. 누구야?
수용소 소장 동지가 더 잘 아실 텐데요.
그래, 내가 잘 안단 말이지. 내가 잘 안다. 누구야?
그러니까 나도 임신이라는 걸 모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기대 수용소 소장 동지가.
쌍년이! 보위부원들과 눈 마주치지 말라고 그랬디. 어디다 대고 횡설수설이야!
차라리 날 죽이라요. 날 죽이라요.
네 애니까 네가 알아서 처리해.
내 안에서 커가는 어린 생명, 이 생명을 지킬 수 있을까? 이 생명의 시간은 너무 짧아. 내 생명과 바꿔야 하는 운명. 사슬 끊고 이 하늘 벗어나 저 아주 먼 곳 다른 하늘 아래서 너를 위해 언제나 노래하리. 사랑의 노래를. 내 웃음소리와 반짝이는 눈빛 내 예쁜 손 잡고 살고파 다른 하늘에서 내 안에서 커가는 어린 생명, 이 생명을.